새로운 변화를 간절히 소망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릉시 국회의원 선거 야권 단일 후보 민주통합당 송영철입니다. MB정부 4년, 경제를 살리겠다던 4년이었습니다. 그동안 우리 살림살이는 좀 나아졌습니까? 한나라당 국회의원 2년, 한나라당 강릉시장 6년, 강릉시민 여러분, 그동안 우리 지역이 변했습니까? 발전했습니까? 행복했습니까? 대형마트가 들어선 이후 중앙시장에는 한 집 건너 하나씩 점포가 문을 닫는 안타까운 현실은 가슴을 저미게 할 뿐입니다. 대관령 너머 대학 보낸 자식들이 취업을 못해 다시 일자리를 찾는 부모들이 늘어만 갑니다. 160억짜리 위촌저류지 사업에 불법 설계 변경으로 32억 원이나 특혜를 주었고, 또 강릉시내 가로등과 신호등을 LED로 교체하면서 30%나 비싼 가격에 수의계약으로 한 업체만 밀어주었습니다. 소돌에서 선외기 연승업을 하는 어선 40척의 낡은 엔진을 교체하는 데 필요한 2억 원이 아깝다고 합니다. 불법적인 골프장 건설은 안 된다며 174일째 목숨 걸고 농성 중인 어르신들은 거들떠보지도 않습니다. 시민들을 위한 시정이 아니라 몇몇 힘있는 유지들이 배만 불리는 시정입니다. 나라 전체와 강릉시의 사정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강릉시장, 강릉의 한나라당 국회의원이 해온 방식이 다르지 않습니다. 혜택은 모두 1% 특권층으로 돌아가고 99%의 중산층과 서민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정치는 책임입니다. 그것도 무한 책임입니다. 나라와 국민을, 강릉시를 이 지경으로 만든 사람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사람을 바꿔야 정치가 바뀝니다. 정치를 바꾸면 정책이 바뀌고 그래야 우리의 형편도 나아집니다. 이번 4.11 국회의원 총선거는 고정관념을 깨고 인식을 변화시키는 그 출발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저는 하고 싶은 일이 많습니다. 가장 먼저 일자리를 만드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모이면 돈이 모이고 돈이 모이면 일자리가 생기고 그러면 강릉이 달라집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임기 내에 1조 원 이상의 투자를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경포 도립공원을 대폭 해제하고 1조 원 이상을 투자하여 특급 호텔과 리조트 건립에 온몸을 던지겠습니다. 중국인 60%는 바다를 보지 못하고 동남아시아 대부분은 1년 내내 눈구경을 못합니다. 강릉을 아시아 관광 허브 도시로 만들어 중국과 동남아시아 관광객을 불러오겠습니다. 강원도립대학을 포항제철의 전문 인력을 배출하는 학교로 전환하겠습니다. 위탁 임대를 통해 비철금속 전문 인력을 집중 육성하고 비철금속 연구센터를 유치하여 청년 일자리를 대폭 늘리겠습니다. 강릉을 국제적인 물류 거점 도시, 에너지 산업의 중심 도시로 육성하겠습니다. 대관령과 휴전선에 막히고 동해에 막혀서 강릉은 섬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나 복선전철이 놓이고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동해 북부선과 연결되고 러시아 가스관이 관통하면 우리 강릉은 유럽과 세계로 뻗어나가는 전초기지가 되고 더 이상 대한민국의 소외된 변방으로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 희망을 걸어도 좋은 사람, 저 송영철은 교육에 투자하여 미래를 키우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교육 시범 특구 지정으로 보육과 교육 제1의 강릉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숙소 제공을 통한 우수교원 유치를 위해 매년 15억 원 이상의 교부금을 확보하겠습니다. 맞춤형 진학지도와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 매년 명문대 입학생을 배출하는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사립유치원 어린이집 교사를 단계적으로 국가 공무원화하여 우수 교원을 확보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효도하고 서민 경제를 책임지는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부모님의 의료보험비, 전기료, 수도료, 전화비 등 기초생활비를 자녀가 부담하면 그 세액을 공제하도록 법률을 개정하겠습니다. 수도권 은퇴자, 귀농 인구 등 외부 인구 유입을 위해 실버타운인 선시티를 조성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릉시민 여러분, 저는 힘없고 가난한 서민들의 슬픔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의 원동력이 된 석탄을 캐느라 탄광막장에서 고생하셨지만 진폐의증이라는 이유로 병원비와 생활비를 지원받지 못하는 산업전사들, 한국전쟁 참전용사들, 고입재 후유증에 시달리는 베트남 참전용사들, FTA로 피해를 보는 농사를 짓고 소를 키우는 분들의 근심과 걱정을 덜어드리고 중국 어선의 쌍끌이 조업으로 오징어가 잡히지 않아 빚만 늘어가는 주문진 어부들의 생활고를 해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택시 운전을 하고도 한 달 수입이 100만 원도 되지 않는 기사님들, LPG 보조금을 국고에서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할머니와 살면서 스타킹 하나 살 돈이 없어 한겨울에도 양말만 신고 등교하는 여중생, 아버지 사업 실패로 방 한 칸에 온 식구가 모여 사는데 덮을 이불조차 없는 가정, 군대 다녀오고 열심히 일해서 꼬박꼬박 세금 내고 땡빚을 내가며 자식들을 공부시켰는데 남은 건 빚뿐인 어르신들. 평생을 국민으로서 의무를 다했으니 이제는 국가가 책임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강릉에는 장애인들이 이용할 수 있는 목욕탕도 쉴 곳도 여가를 즐길 문화공간도 없습니다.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건립해 목욕도 하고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강릉에서 태어나 고향의 뼈를 묻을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강릉에서 출발한 기차가 북한과 러시아를 거쳐 유럽으로 가는 꿈. 남과 북이 화해와 협력을 통해 강원도와 강릉의 가치가 커가고 잘 사는 지역으로 바꾸는 꿈. 성공적인 동계올림픽을 통해 거대 중국의 관광객이 몰려오는 세계적인 휴양지가 강릉에 만들어지는 꿈입니다. 이렇게 강릉의 꿈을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인물을 키워야 합니다. 강릉 시민은 이광재 전 지사, 최문순 현 지사를 선택하여 강원도를 바꾸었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저 송영철을 선택하여 강릉을 바꾸어 주십시오. 저는 논바닥이나 파헤치고 강바닥을 긁어대는데 돈을 쏟아붓지 않겠습니다. 그 예산으로 장학금을 주거나 공장을 유치하여 서민 모두에게, 강릉시내 모든 사업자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는 그런 강릉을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일을 해보겠다는 것이 국회의원 후보로서 완벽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저도 사람인데 어떻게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이 살아왔겠습니까? 판사 생활 6년, 변호사 생활 17년, 강릉에서 살아오는 동안 본의 아니게 저로 인해 마음 상하신 모든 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인생은 흐르는 강물과 같아서 같은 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기억은 지워지지 않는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과 은혜로 지금의 제가 있다는 것을 늘 잊지 않겠습니다.
강릉을 만들어 주셨고 강릉을 지켜주신 어르신들께 부탁드립니다. 이번 선거는 강릉의 10년, 아니 100년을 좌우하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객지에서 고생하는 아들과 딸들 그리고 손자와 손녀들의 미래를 위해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십시오. 변화와 발전을 바라는 강릉 시민들께 부탁드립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 투표는 주먹보다 강하고 총알보다 빠릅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국정에 반영되어 법률과 정책으로 결실을 맺도록 이제 강릉의 변화와 발전을 위해서는 여러분의 투표 참여가 절실합니다. 참여하지 않으면 바꿀 수 없습니다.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은 꿈과 희망을 위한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비상하기 위해서 수천 수만 번의 날개짓을 하는 새처럼 저 송영철은 강릉의 발전을 위해 역풍을 가로지르며 온 힘을 다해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